네, 오늘은 사월 삼일 예, 저희 문백에 있는 예, 포도하우스에 나왔습니다. 예, 물을 주고 이틀 지났는데요. 나무 상태를 좀 보여드리려고 예, 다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특별하게 뭘 할 일은 없는데요. 예, 한번 그 약을 줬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웠나 봐요. 영하로 떨어졌네요. 음, 보여드릴게요. 자, 나무는 잘 자라고 있고 일비 현상이 아직도 계속 예, 일어나고 있는데 보실까요? <laughs> 예, 이렇게 고드름이 쭉 예, 나무에 보시면 이렇게 고드름이 열렸습니다. 예, 날씨가 그만큼 <clears throat> 어제 저녁에 추웠다는 얘기죠. 여기가 계곡 같은 곳에 지금 밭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는 영하로 예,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고드름이 열었네요. 이렇다고 해서 이 나무에 어떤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런 상태에 있는 곳을 이, 이 지금 노천 상태가 되어 있는데 이런 곳을 다 막아버리게 되면 날씨가 따뜻해져서 순이 올라왔을 때는 문제가 됩니다. 아직은 예, 지금 보시다시피 예, 순이 예, 올라오기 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지온이, 지온이 더 많이 올랐을 때, 그리고 서리가 가능하면 내리지 전까지는 예, 싹이 올라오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칫하면 만약에 열을 가두어서 밤에 온도가 영하로 떨어져 버리거나 이렇게 됐을 때 예, 냉해를 예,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크게 열을 가두거나 아니면 온도 조절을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 뒀다가 자연적으로 보니, 어, 포도나무가 예, 싹을 틔우기 전까지는 예, 할 게 없죠. 네, 아직은 바닥 멀칭을 덮지 않았고요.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제 풀들이 쫙 올라올 건데 아직 풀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는 거 보니까 아직은 한참 예, 더 기다려야 될 겁니다. 아무래도 한 사월 십오일 이상 지나야 예, 싹이 틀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나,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정도 됐는데요.
일곱 시, 일곱 시 사십 분인가? 예, 이렇게 되었는데, 예, 이제 여덟 시 가까이 되니까 이제 햇빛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특별히 지금은 <clears throat> 뭘 안 하셔도, 예, 특별히 뭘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다니면서, 예, 어디 문제가 있는지 나무에, 그 다음에 또 이제 유인이 잘 되어 있는지, 혹시 풀어진 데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벌레들 예, 있으면 예, 그런 거 잡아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거름을 하거나 아니면 뭐 비료를 뿌리거나, 예, 이런 것들은 지금 특히 굳이 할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 미리 거름은 다 주워 놨어야 되고, 예, 그렇죠. 이제 앞으로 싹 트기 전에 물을 한 두어 번 더 줄 거고요. 예. 그리고 현재 지금 땅의 상태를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예, 지금 땅의 상태가 한 요 정도 되어 있네요. 예, 요렇게 쥐었을 때 이렇게 흙이 뭉쳐질 정도. 예, 아직 뿌리, 이게 지금 포도 뿌리거든요. 포도 뿌리 보이시죠? 예, 아직 포도 뿌리가, 예, 아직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예, 물흐름이 이제 그쳐 갈 거고요. 예, 보시다시피 이제 물이 그치게 되면, 그치고 나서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지나면 이제 그때 싹이 올라오게 되니까 한 사월 한 이십 일경, 사월 십오 일에서 이십 일경 이제 이쪽은 싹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예, 아직도 이렇게 얼음이 오는데, 예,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여기는. 예, 그래서 예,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할 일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시설 보수 이런 것들 하시고요. 예, 이제, 어, 봄이 돼서 이 포도나무들이 올 한 해 농사를 할 때까지는, 예, 특별하게 아직은 할 게 없음을 없습니다.
예, 이게 지금 삼 년생이고요. <laughs> 아, 그냥 아야. 예, 이런 거 시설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우, 아파, 머리야. 예, 자, 물이 그냥 쭉쭉 나오고 있죠. 예. 이제 이 친구들도, 예, 올 한 해 또 열심히 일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예, 저도 이제 마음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예, 시설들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고요. 예, 저는 여기다 이렇게 물을 가두어서 이 물을 사용합니다. 이쪽으로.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